안녕하세요. 껨조티비 일리입니다. 오월 이십일 가디언테일즈 카카오톡 채널이 오픈했습니다. 앞으로 가디언테일즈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다양한 소식을 전달받는 것은 물론이고 영상 제작을 기준으로 채널 오픈 기념으로 쿠폰으로 젬 오백 개, 오천 명 돌파 쿠폰과 일만 명 돌파 쿠폰이 제공되고 있으니 꼭 참여해서 보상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채널 추가 방법은 카카오톡 친구 검색을 터치한 후 채널 가디언테일즈 검색 후 채널 추가 아이콘을 눌러 추가하시면 됩니다. 큐알코드 검색으로도 가입할 수 있는데 이 영상에 띄운 큐알 이미지로도 검색이 되는지는 모르겠네요. 채널 추가 후 채팅방 메시지를 통해 채널 오픈 기념 쿠폰 받기로 오픈 쿠폰을 받을 수 있고 이후 가디언테일즈 프로필을 눌러 확인할 수 있는 채널 소식을 통해 채널 친구 등록 달성 기념 쿠폰을 차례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